정미 씨는 마치 엄마의 팔자를 닮았습니다. 다른 남자의 아이를 가진 채 버림받게 되죠. 직장 동료 민호씨 역시 계모 밑에서 자란 아픔이 있었기에 두 사람은 서로에게 의지하며 사랑을 키웠습니다. 그와 결혼하며 새로운 삶을 시작하지만 경제력 없는 시부모님과의 동거는 또 다른 비극의 시작이었습니다. 정미 씨는 계모 밑에서 온갖 구박을 견디며 악착같이 모은 돈을 모두 털어 시부모와 함께 살 신혼집을 마련했습니다. 하지만 시어머니는 태어날 아이를 봐준다는 핑계로 생활비를 갈취하고 심지어 친자식들에게까지 돈을 주고 있었죠. 시아버지의 폭언도 계속됐습니다. 이 지옥을 끝내고 싶었지만 우유부단하고 착한 남편은 키워준 계모의 은혜를 갚아야 한다며 모든 악행을 눈감았습니다. 정미 씨는 때를 기다리기로 했습니다. 15년간의 긴 기다림 끝에 마침내 정미 씨는 지옥 같은 삶을 끝내기로 결심합니다. 과연 그녀는 그동안 어떤 삶을 살아왔을까요? 그리고 이 지옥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? 전체 내용이 궁금하시면 아래 화살표를 눌러 봐주세요.